자, 법규2번 문제 설명해 줄게. 다음 분수를 소수로 나타낼 때 순환마디가 나머지 넷과 다른 하나는, 자, 1번 봅시다. 1번 9분의 7. 자, 이거 그냥 7을 9로 나눠줘도 되죠. 그러면 쉽게 찾을 수 있겠지만 시간이 많이 걸려. 그래서 공식을 이용하는 법을 알려줄게. 자, 분모가 9니까 9는 순환 마디를 나타내는 이 점을 한 개만 찍게 되지. 그래서 그냥 9분의 7을 0.7 땡을 만들 수 있어. 이건 잘 알고 있지? 그래서 순환마디는 7이 되고, 자, 두 번째 9분의 16. 자, 숫자가 두 개가 나왔어, 분자에. 그래서 1.6 하고 땡일 것 같지? 그런데 문제가 생겨. 왜? 요거 1.6 땡을 다시 이 분수로 바꿀 때 어떻게 돼? 9분의 16에서 1을 빼게 되지. 그럼 9분의 15가 되잖아. 그러면 9분의 16과 9분의 15가 다르게 되지? 그래서 어떻게 한다? 1을 뺄 것까지 미리 생각하고 1.6에서 6 뒷자리에다 1을 더해준 거를 이렇게 찍어줘. 그럼 1.7 땡이 되지. 자, 확인해 볼게요. 9분의 17 빼기 1은 네, 9분의 16이니까 자, 9분의 16 맞지? 자, 이렇게 풀면 돼. 자, 세 번째. 그래서 두 번째도 순환마디가 7이고, 자, 세 번째 15분의 11이야. 그러면은 분모가 9가 들어가서 만들려면은 6을 곱하면 돼. 그래서 90분의 66이 되는데, 자, 9가 한 개니까 점이 한 개일 거고 두 자리니까 이제 0.66 땡일 것 같지? 근데 아니야. 아까처럼 빼줄 거를 생각해서 그러면 이제 6을 더해줘. 그러면 12가 되잖아. 6 더하기 6. 12가 돼서 그러면 앞에 하나가 올라가서 0.72 땡. 자, 이거일 것 같아. 자, 확인해보자. 자, 두 자리니까 90이 되고 점이 한 개니까 90이 되고 70에서 7을 뺐더니 자, 결과가 어떻게 돼? 90분의 65가 나오네. 근데 맨 처음 문제가 뭐였어? 90분의 66. 다르잖아. 자, 이 경우는 왜 그럴까? 왜 그러냐면 6 더하기 6이 10을 넘어가잖아. 그래서 10을 넘어가기 때문에 실제로 빼줘야 될 게 6이 아니라 7이 돼. 자, 그러면 우리가 10이 넘어갈 경우는 요 1의 자리에다가 1을 하나 더 더해서 이렇게 계산을 해주면 6 더하기 6 더하기 13이니까 0.73이 돼. 그리고 점을 찍어준다. 자, 맞는지 확인해보자. 90분의 73 빼기 7. 맞지? 73 빼기 7 하면 어떻게 돼? 자, 90분의 66. 맞게 되지? 자, 그래서 이 경우 같은 경우는 0.73 땡이니까 순환마디가 3이 되지. 그래서 답이 하면 3번이 되겠지. 자, 4번, 5번도 확인해보자. 자, 18분의 5를 또 90이 들어가도록 만들려면은 이번에는 분모 분자에다 5를 곱하면 되겠지. 그래서 90분의 25가 되는데, 자, 90이니까 9가 한 개니까 점이 한 개, 두 자리니까 0.25 땡이지. 아까처럼 마찬가지로 앞에 빼줄 거를 생각해서 그냥 쓰면 틀리고 이 뒷자리에다가 앞에 점이 안 찍힌 건 얘를 더해주면은 0.27 땡. 자, 이렇게 되겠죠. 확인해봐. 맞는지 안 맞는지. 자, 다섯 번째. 다섯 번째도 45에서 2배를 하면은 90이 되고 8에 2배라면 90분의 16이 되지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0.16 땡은 안 됩니다. 예, 왜냐하면 빼주는 거 생각해서. 그래서 0.1하고 6 더하기 1을 해서 0.17 땡. 자, 그러면 지금 4번, 5번도 순환마디가 7, 7. 자, 1번, 2번도 7, 7. 따라서 답은 3번이 되겠죠.